이게 하버가 신분 상승을 해서 <laughs> 신분 상승을 해가지고 칼픽이 좀 있을 거거든요? 자, 하버, 하버 자리가 어디죠? 이쯤 되지 않을까요? 무조건 하버! 무조건 하버! 무조건 하버! 제발 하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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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버! 야, 니잖아! 여기다! 그냥 싸 발라버렸죠? 아, 근데 이게 좀 아래 있군요. <laughs> 같은 흑인이라 매끈매끈하다, 매끈매끈한, 아, 뿅뿅하다, 아, 뿅뿅한, 으뚱부뚱하다, 아, 으뚱부뚱. 오! 이게 바뀌었죠? 오호호호호! 오케이, 개고트? 이게 근데 오멘처럼, 네, R을 누르면, 네, 이렇게, 예, 오멘과 똑같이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뭔지 알았어? 근데 이거 연막 속도가 왜 이렇게 느리죠, 뭔가? 어, 있습니다? A입니다? 지금! 오! 이런 건 딱 연막 안에서? 어? 아! 아! 잡았고요? 잡고요? 어디를? 어딘가요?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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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근데 살짝 미래가 보이거든요? <laughs> 하버? 궁 너프 무조건 당합니다. 이게 스킬이 당하는 게 아니라 궁 포인트가 좀 늘어날 것 같은데 지금 일곱 개? 예, 일곱 개 살짝 에바거든요? 무조건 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잠깐 들기도 했고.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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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아, 와보다가! 어? 새끼 어디, 어? 새끼 어디 갔죠? 어? 잠시만요. 아, 퍼킹 홀! 오! 아씨, 바꿔! 바꿔, 개새끼야! 바꿔! 바꿔! 아니! 아, 뭔 이런 족같은. 아니, 이거를 대체 누가 사죠? 아니, 죽어도 궁은 한번 써보고! 야삐! 사고! 아, 근데 이번에 또 클로브가 너프가 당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멘이 많이 쓰이지 않을까. <laughs> 아니, 솔직히 하버? 하버 상위 호환이 오멘입니다. 이, 이거, 이거, 이거 왜? 아니, 어, 근데 야, 물 이거 그래픽이 맛있긴 합니다. 사고요? 오셔야지. 오셔야지. 오! 오케이, 깜짝 놀랐네. 아, 저거! 모두 덮쳐버려! 어? 사고요? 아, 퍽! 이게 안 죽어? 근데 이제 제 예상 하버가 좀 많이 쓰일 것 같은데 진짜로 일 티어까지 한번 노려보면 합니다. 너무 좀 사기가 돼버렸는데요? 흠...
하이! 와! 깜짝이야? 자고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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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스트라님 이거 돌려줘야죠. 아, 아스트라님? 어? 저 궁을 또 쓸 수 있거든요? 이렇게 살짝 가려주고? 아, 가봅시다고요? 하이! 자고요! 하이! 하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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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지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